안녕하세요. 남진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D 모델링을 이용하여 이름표와 bed tray, 마지막으로 전동 휠체어의 손잡이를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3D 모델링을 통해서 나만의 이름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네모 박스 하나를 아까 마찬가지로 만들어 주세요. 아까처럼 가로 500, 세로 300의 네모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이제 바로 우리가 한번 3차원 모델링을 해볼 건데요. 자, 참고할 사항이 우리가 2D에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는 2D 스케치에서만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요. 이 스케치를 종료해야지 3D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측 상단을 보게 되면은 Finish Sketch라고 해서 이 스케치를 종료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상단에 우리가 3차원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맨 처음 화면과 동일한 toolbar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는 왼쪽 상단에 Extrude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해서 3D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trude를 선택하게 되면은 Extrude를 사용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Profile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는데요. Profile은 Object와 달리 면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네모 하나를 그렸으니까요. 이 네모 면을 클릭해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치수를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는데요. 저는 10mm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OK를 눌렀는데, 자, 화면만 보면은 우리가 2D인지 3D인지 알 수가 없죠. 이번에는 우리가 시점을 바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시점을 바꾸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Shift 키와 휠을 같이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를 움직여주면은 시점이 바뀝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 있는 view box를 클릭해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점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또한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내비게이터에서 왼쪽을 보게 되면은 Orbit이라고 해서 궤도를 시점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이 또 있습니다. 이제 진짜 3차원 배우는 것 같죠? 자, 이렇게 3D 모델링을 그렸는데요. 이 3D 모델링 위에 한번 자기 이름을 새겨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을 넣기 위해서는 이 화면 위에다가 또 2D로 스케치를 그려 봐야겠죠? 자, 그럼 우리가 처음에 했던 Create Sketch를 클릭한 다음에 이 화면 위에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아까 마찬가지로 2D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자, Create를 선택한 다음 텍스트를 클릭하고 가운데에 놓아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글을 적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글, 영어 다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보조기기라는 이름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글씨가 작아서 이 height 부분을 키우게 되면은 글씨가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글자가 거꾸로 나와 있는 분들은 여기 원형 부분을 돌려서 똑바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 OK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 글씨를 가운데에 옮겨주기 위해서는 글씨를 클릭한 후에 가운데로 맞춰주면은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에는 이 글씨를 extrude해서 이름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피니시 스케치를 클릭한 다음 Extrude를 클릭해 주세요. 저와 마찬가지로 글씨가 아닌 면을 프로파일로 잡은 분들은 옆에 X 표시를 눌러서 취소를 해주고요. 다시 글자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이후 여러분들이 높이고 싶은 부분만큼 수치를 넣어서 높여도 되고요. 아니면 가운데 화살표를 눌러서 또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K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이름표 부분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만약 여러분들이 이 이름표의 높이를 수정하고 싶으면은 하단에 히스토리 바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렸던 파일들을 하나씩 저장을 해주는 부분인데요. 여기 첫 번째 우리가 extrude 했던 부분에서 마우스 커서로 놓은 다음 우측 클릭을 해주세요. 여기 상단에 Edit Feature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우리 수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오면서 높이 또는 프로파일을 교체하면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수치를 바꿔서 높이를 바꿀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글씨를 반대로 넣어서 한번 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화살표 있던 방향을 반대로 넣어주세요.
자, 보시게 되면은 뚫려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글씨가 나오게 되죠. 자, 우측에 보게 되면은 Edit Feature에 Operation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조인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컷이라고 하는 설정으로 바꿔주세요. 자, 여기 Operation 부분을 컷이라고 바꿔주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뚫려 있는 듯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다음 OK를 눌러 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아까 나와 있는 모습이 아닌 뚫려 있는 모습의 이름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여기 보라는 부분에 이응, 미음 같은 자음들은 가운데 부분에 네모가 떨어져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메꿔줘야지 우리가 혹시라도 3D 프린터를 뽑게 되면은 이 부분이 따로 혼자 떨어져 있지 않겠죠. 자, 이번에도 스케치를 클릭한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 네모를 하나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스케치를 종료하고 나서 또 extrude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때는 프로파일을 클릭할 때 자, 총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살짝 비스듬히 가서 여러분들이 수치만큼 입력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반대로 화살표를 넣어줘도 됩니다. 다만 반대로 넣게 되면은 operation이 자동으로 컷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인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조인으로 바꾸고 OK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우리가 생각했던 이쁜 이름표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끝쪽이 너무 좀 뾰족해 보이죠? 자, 이 부분은 우리가 필렛을 통해서 한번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배웠던 필렛은 2D에서 바꾸는 필렛이었고요. 이번에는 3차원에서 필렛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odify를 보게 되면은 첫 번째 필렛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아까와 다르게 필렛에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에도 edge, face, feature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 끝에 있는 모서리 부분을 클릭해서 필렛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개가 있으니까 잘 선택해 주세요. 혹시 잘못 선택한 분들은 잘못 선택한 선을 한 번 더 클릭해 주게 되면은 그 설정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후 여러분들이 화살표를 넣어도 되고 치수를 넣어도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모양이 깨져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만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OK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진짜 아까 전보다 조금 더 다듬어진 이름표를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이렇게 이쁜 이름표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름표를 완성했으니까 한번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전 360은 장점 중 하나가 클라우드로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게 되면은 Show Data Panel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럼 뭔가 알 수 없는 영어가 많이 나와 있는데요. 다른 거 다 무시하고 상단에 있는 New Project를 클릭해 주세요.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작업했던 프로젝트를 저장할 수가 있는 폴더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이름을 적어주세요. 엔터 눌러서 확인 눌러주면은 이 프로젝트 안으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Save라고 하는 기능을 눌러주게 되면은 이 보조기기라고 하는 프로젝트 안에 여러분들의 파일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름표를 만들었으니까 이름표라고 적어서 Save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여러분들의 이름표라고 하는 데이터가 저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퓨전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로 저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컴퓨터에서도 여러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네, 혹시 데이터를 바탕화면에 저장하고 싶은 분들은요. 왼쪽 상단에 파일을 클릭해 주고요. 그 아래 Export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은 네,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를 바탕화면으로 저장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타입을 보게 되면은 다양한 확장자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저장하고 싶은 확장자로 찾아서 저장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름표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자, 혹시 다들 잘 만들었을까요? 네, 혹시 어려운 분들은 다시 처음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베드 트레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시 한번 2D로 그림을 그릴 거기 때문에 왼쪽 상단에 Create Sketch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바닥면을 클릭해 주면 됩니다. 자, 뭐 네모로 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한번 동그라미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bed tray 상단에 동그라미 원을 100mm로 저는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얘를 입체로 한번 바꿔주기 위해서 좌측 상단에 있는 Finish Sketch를 눌러서 2D를 종료해 주세요. 그리고 Extrude를 클릭한 다음 bed tray의 높이를 설정해주면 됩니다. 자, 우리 다리가 필요하겠죠? 다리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다 만들어 줘야 되니까 우리 궤도를 살짝 바꿔줘서 스케치를 바닥면을 클릭해서 그려볼게요. 클릭 눌러주게 되면 이번에 바닥면에 이렇게 스케치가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 가운데 원점에서 살짝 위쪽에 20mm 되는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Finish Sketch를 눌러서 2D를 또 종료하겠습니다. 이번에도 Extrude를 활용해서 3차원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리 원형을 클릭한 다음 이 부분을 쭉 내려주세요. 자, 너무 길면은 이상하니까 적당히 그려주면 됩니다. 혹시 이 끝쪽 부분을 더 얇게 하고 싶은 분들은 자세히 보면은 원형으로 돌릴 수 있는 툴이 보이시죠? 이 부분을 살짝 돌려주면은 끝부분을 이렇게 귀엽게 좁히는 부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operation을 join이 아닌 New Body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Body를 클릭하고 OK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우리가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브라우저로 한번 볼 건데요. 자, 브라우저를 보게 되면 이 화살표 보이시죠? 이 body 옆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서 이 body라는 폴더 안에 어떤 body 파일이 있는지를 체크해 볼 거예요. 아, 우리가 처음에 원형 트레이를 만들었던 상판 부분에 body가 있을 거고요. 다리를 만들었던 하단 부분에 다리를 만들었던 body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다리 하단 부분을 패턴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전에는 2D로 패턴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3D로 패턴을 해보겠습니다. 자, Create를 또 누르게 되면은 하단 부분에 패턴이라는 부분이 있고 Circular Pattern이라는 또 부분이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세요.
자, 패턴 타입은 여러분들이 면을 선택할 수 있고 body를 선택할 수 있는데 우리는 body를 선택할 거기 때문에 body로 타입을 설정하고 object는 요 다리 부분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자, 2D에서는 center point였는데 여기에서는 axis라고 해서 축을 선택해줘야 합니다. 자, 이 축 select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 원점을 기준으로 총 3개의 축과 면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이 가운데 파란색 Z축을 기점으로 다리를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다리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혹시 다리가 더 필요한 분들은 더 늘리셔도 됩니다. 자, 저는 3개의 다리만 놓고 OK를 누르겠습니다. 자, 혹시 축을 원점으로 안 잡은 분들은 가운데 축으로 우리가 패턴화할 수 없기 때문에 처음 스케치를 할 때 꼭 원점을 축으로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bed trail을 만들었는데 이번에도 너무 뾰족한 부분이 있죠? 자, 이번에는 우리 modify를 보게 되면은 fillet이 아닌 chamfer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 chamfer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서리 부분을 살짝 깎아주는 기능을 해주는 tool입니다. 자, 이렇게 살짝 이쁘게 깎아주고 다시 OK를 눌러주면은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bed trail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잘 만들었을까요? 네. 혹시 안 된 분들은 다시 앞에서부터 천천히 확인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전동 휠체어에 들어가는 조종 손잡이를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국립재활원에서 손잡이에 대해서 모델링이 필요한 분들이 많다라고 해서 이번 컨텐츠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 2D에서 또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Create Sketch를 클릭한 이후에 바닥면을 클릭해 주세요. 아마 전동 휠체어마다 손잡이에 들어가는 치수가 다 다를 건데요. 저는 임의로 지름 50mm 그리고 높이 10mm 그리고 그 위에 나사선이 지름 15mm, 높이 50mm라고 하는 형태의 나사선이 있다는 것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퓨전 같은 경우에는 나사선도 직접 만들 수가 있거든요. 여기 create 부분에 thread라고 하는 부분을 활용해서 이런 나사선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나사선에 넣을 수 있는 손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create sketch를 눌러서 바닥면을 클릭해 주세요. 자, 우리가 이 바닥에 있는 원형을 감쌀 수 있는 사이즈가 나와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지름 60mm짜리 원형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15mm. 다시 그 위에 스케치를 하고요. 이번엔 나사선을 감쌀 수 있는 사이즈 지름 20mm, 그리고 높이 55mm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손잡이로 쓰기가 어렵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손잡이로 쓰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 원형 같은 구가 있으면 조금 더 편하겠죠? 자, 그래서 한번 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 상단에 보면 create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이 아래 보면은 박스, 그리고 실린더, 그 아래 스피어라고 해서 구를 그릴 수 있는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세요. 이후에 여러분들이 구를 그릴 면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 위에다가 이 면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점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구를 그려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신 사이즈에 맞게끔 구를 만들어 보면 되는데요. 저는 한 지름 50mm 정도 되는 구를 만들 건데요. 자, 보시게 되면 빨간색 처리가 돼서 여러분들의 기존에 만들었던 선을 없애는 그런 컷 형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operation을 cut이 아닌 New Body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꿔주세요. 그리고 OK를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구가 위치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이 구에 있는 body를 우측 클릭한 후 무브라고 하는 부분을 눌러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구를 살짝 더 위로 올려 볼게요. 그 다음에 OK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총 두 개의 body가 형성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 body를 합쳐주면 좋겠죠? 자, 한번 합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우리 modify를 보시게 되면은 아래쪽에 combine이라고 해서 합치는 기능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세요.
자, 우측 상단에 combine에 대한 설정창을 보게 되면은 target body가 있고 그 아래 tool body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그때 구를 클릭한 다음에 join을 눌러주면은 이 두 개가 하나로 합쳐지는 combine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컷을 하고 싶은 분들은 operation을 cut으로 바꾸게 되면은 구 모양으로 자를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바닥면을 한번 요 원선에 맞게끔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Create Sketch를 누른 다음에 바닥면 쪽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서클을 클릭하고 이 원형 중심을 통해서 우리 50mm, 네. 그리고 아까 높이가 10mm였죠? 네, extrude 누른 다음에 10mm로 잘라주세요. 네, 마이너스로 눌러주면 반대로 형성이 됩니다. 그 다음 우리 가운데에 요 나사선이 있죠? 나사선 또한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스케치를 만들어주고 나사선에 맞는 두께, 네, 지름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높이 50mm로 다시 마이너스 50mm 눌러주면은 네, 이만큼 뚫려주는 게 볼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기존의 나사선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안쪽에도 나사선을 만들고 싶으면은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thread라는 기능을 눌러서 안쪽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사선이 만들어지는 것 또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볼 형태의 손잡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잘 따라왔을까요? 네, 천천히 진행하다 보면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스틱형 손잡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스케치를 누른 다음에 바닥면을 찍어주세요. 자, 이번에도 우리 50mm짜리 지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치를 종료해주고 extrude 클릭 후 10mm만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에는 스틱형 손잡이를 만들 건데요. 자, 이 위에서 바로 3차원으로 그림을 그려도 되는데 우리가 이번에는 revolve라고 하는 형태의 기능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Create Sketch를 클릭한 다음에 바닥면이 아닌 옆면을 한번 클릭해 주세요.
자, 우리 이 상태에서 spline이라고 하는 자유곡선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it Point Spline을 클릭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스틱 바를 반만, 요 초록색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반만 그림을 그려주세요. 네, 저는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선택해서 곡선을 끝낸 다음에 나머지 반은 이 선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부분도 깔끔하게 만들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도 선을 그려주고 트림으로 이 부분을 지워주면 됩니다. 다 배웠던 거죠? 자, 우리가 revolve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프로파일 면으로 만들어 줘야 합니다. 네, 근데 제가 실수로 이 부분을 여기 중심선까지 다 채워주지 못했네요. 이 부분 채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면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요 spline으로 만들었던 부분을 면을 닫아서 이렇게 파란 화면에 나오게끔 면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다 만들어 주셨을까요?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바로 한번 revolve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 종료 후에 우리 Create를 클릭하게 되면은 Extrude 아래 바로 revolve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Revolve 같은 경우에는 중심축을 기준으로 해서 프로파일을 돌려서 도형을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자, 클릭하고 나서 우리 또 revolve에 대한 설정창이 나오죠. 여기에서 프로파일은 선택이 되어 있네요. 자, axis는 우리 여기 가운데 선인 파란색 선을 기준으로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하게 되면은 자, 이런 형태의 자, 이렇게 revolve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스틱형 손잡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살짝 못 그려서 좀 못생긴 스틱이 됐지만 나름 손잡이 같죠? 이 상태에서 OK를 눌러주면 됩니다. 자, 이후에 이 윗부분도 필렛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얼핏 스틱형 손잡이 느낌이 나죠? 자, 혹시라도 이 가운데에다 구멍을 뚫고 싶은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선을 연결해서 사람 손하고 연결할 수 있게끔이요. 네. 그런데 여기서 옆면에다가 그림을 그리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면을 하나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우리 상단에 보면은 Modify, Assembly 그 옆에 Constructor라고 해서 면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클릭한 다음에 Offset Plane이라고 하는 기능이 하나 있죠. 이 부분에 클릭해 주세요.
그럼 또 우리 아까 자주 봤었던 축에 있는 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 옆면 하나를 선택을 한 후에 살짝 떨어뜨려서 면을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럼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면이 하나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우리 Create Sketch를 클릭한 다음에 기존에 있던 면이 아닌 우리가 새로 만들어준 면을 선택해 주세요. 이후에 여러분들이 구멍을 뚫고 싶은 부분에 원형을 하나 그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 15mm 정도만 되는 구멍을 뚫어 보겠습니다. 자, 옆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Finish Sketch를 누른 후 다시 Extrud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 하고 나서 이 extrude가 된 방향을 반대로 넣어주게 돼서 관통을 하게 되면은 컷으로 자동으로 operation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 OK를 눌러주게 되면은 선이 이렇게 extrude를 넣게 되면은 끈이 들어갈 수 있는 모형의 손잡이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Construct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면은 어느 방향에서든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우리가 볼형 손잡이 그리고 스틱형 손잡이 총 두 가지의 전동 휠체어에 들어갈 수 있는 조종 손잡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떻게 잘 따라왔을까요? 지금까지 전동 휠체어 손잡이를 모델링해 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첫 시작해 보았으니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관련 자료를 찾아본다면 금방 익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